아, 줄기세포 치료 많이 들어보셨죠?
네.
근데 아직은 선뜻 해보기에는 좀 망설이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관절 줄기세포 어디까지 왔고 또 어떻게 어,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우리 관절센터 김강백 원장님 모시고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줄기세포 치료가 정확하게 뭘 의미하는 거죠?
네. 어, 우선 이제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퇴행이 발생을 하거든요. 이제 무릎 관절도 예외, 예외가 아니고 나이가 듦에 따라 관절이 망가지고 연골이 닳고 이렇게
음.
음,
되는데요. 어, 근데 한 가지 안, 안타까운 사실은 어, 관절 연골에는 혈관이 없어요. 근데 저희가 뭐 예를 들면 피부를 베이거나 다치면 피가 나고 시간이 지나면 딱지가 않고 다시 흉터로 아무는 이런 재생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렇죠.
어, 관절 연골에는 혈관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능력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한번 닳아버리면 이제 끝인 겁니다.
아,
다시 돌아오지 않고.
어,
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옛날부터 저희 선배 의사들 때부터 이제 어떻게 하면 이렇게 닳아버린 연골을 다시 재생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고, 이제 그 때문에 수십 년 전부터, 어, 시도들이 많았었는데요.
음.
어, 가장 전통적이고, 전통적인 방법은 그 닳아버린 연골이 있으면 그 연골 밑에 뼈가 있거든요.
음,
이제 그 뼈에다가 구멍을 뽕뽕뽕 이렇게 뚫어주면 그 구멍에서 피가 나오는데요.
음,
이게 이제 골수인 거죠. 그래서 골수가
아.
음,
나오면서 다시 연골이 재생되도록 이제 한 시도가 이제, 어, 미세천공술이라고 하는 지금도 시도하고 있는 수술법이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연골이 잘 생겨주면 사실 뭐 이렇게 줄기세포 같은 것들이 나오지 않았겠죠.
음,
아무래도 그런 재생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충분한 연골이 생기지가 않고, 어, 줄기세포 치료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미세천공술을 하면서 이제 그 위에 줄기세포를 얹어줌으로써 한 번 더 재생능을 조금 더 올려주는, 네, 그러한 시도에서 하는 것이
음.
음,
이제 무릎 관절에서의 줄기세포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저 임신했을 때 그 줄기세포 보존하려면 제대혈 보관해라 막 이런
네.
어,
네.
얘기도 있고.
한때 그런 거 많이 했었죠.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지금도 이제 저희가 애, 나, 애기 낳으러 가면은 이 제대혈 얘기를 꼭 하세요. 그냥 무조건.
네. 네.
네, 그래서 제대혈 은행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근데 또 사람이라는 게 또 이게 혹시 나중에 또 이걸 쓸 때가 있지 않을까?
음.
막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도 하고 할까 말까 막 이런 고민도 많이 하긴 하는데, 이 줄기세포라는 게
음, 맞아요. 그렇겠어요. 음,
네.
제가 생각, 얘기할, 생각할 때 이게 탯줄 이런 데서 채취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관절에 이식하는 줄기세포는 어디서 채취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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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우선, 어, 요즘 줄기세포 치료가 워낙 미디, 미디어에도 많이 노출되고 종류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환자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혼동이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선 제가
맞아요.
음,
조금 그 개념을 조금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음.
어, 크게 줄기세포 치료와 줄기세포가 아닌 연골세포를 이식하는 두 가지로 나뉘게 지금 나뉘어져, 나뉘어져 있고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면, 줄기세포의 종류는 크게 이제 배아줄기세포 그리고 성체줄기세포로 나누, 나눠지는데요.
음,
이제 배아줄기세포는 말 그대로 이제 수정란 상태인 거죠. 세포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 세포를 채취를 하는 것을 이제 배아줄기세포라고 하는데 그 자체의 추출 행위가 살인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음. 아, 그렇죠.
그럴 수 있겠.
맞아요.
굉장히 큰 윤리적인 문제가 있거든요.
예.
물론 그 세포 하나는 복제 인간을 만들 만큼 엄청난 그런 분화의 능력이 있지만 애초에 윤리적인 문제를 아직 넘지 못했기 때문에 어, 무릎의 줄기세포에서 이런 배아 줄기세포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현재까지는.
음,
여기 남은 게 이제 성체 줄기세포인데 크게 자기 것을 쓰는 자가성체 줄기세포, 그리고 남의 것을 쓰는 타가성체 줄기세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자가성체 줄기세포는 자신의 몸에서 채취한 줄기세포인데 이제 무릎의 경우에는 과거에 자신의 지방세포, 저희 몸에 지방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음.
그 지방이 아주 소량의 이제 줄기세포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채취를 해서 연구실에서 배양을 한 다음에 이제 그걸 넣어주는 식의 치료를 많이 했었었는데요.
오.
어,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얼굴만 늙고 관절만 늙는 것이 아니고 줄기세포도 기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저희가 관절 연골 이런 재생을 하는 분들은 뭐 사십, 오십 대 그 이상의 이제 중년 혹은 노년에 이제 그런 나이 드신 분들인데요.
아,
어, 이런 분들은 이제 본인의 줄기세포도 능력치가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아,
아,
그러한 것에 대한 한계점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포도 같이 늙어. 어.
그렇죠.
<laughs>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타가 성체 줄기세포는 쉽게 생각하면 골수 이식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이제 백혈병에 걸리면 타인의 골수를 받아가지고 이식을 하는, 이제 그게 이제 줄기세포 치료인 건데요.
음,
아,
음,
이제 무릎의 경우에는 이런 어른들의 줄기세포를 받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왜냐하면 그럴 바엔 자기 걸 받으면 되니까.
음, 그러네.
이제 이제 어른, 어, 무릎의 경우에는 어, 아까 말씀하신 제대혈이라고 해서, 제대혈이 뭐냐면 아기가 태어나면 그 엄마 쪽에는 태반에서 이제 피가 고여 있어요.
음,
이제 그 피를, 그 피가 제대혈이고, 원래는 이게 버리는 거였거든요.
음. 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기술이 발달하고 연구를 해보다 보니까 이 제대혈에 아주 성능이 뛰어난 이제 풍부한 줄기세포가 많이 있더라라는 것이 밝혀졌고, 예, 지금 무릎에서는 이런 제대혈을 받아다가 이제
음,
음,
그것을 이제 쓰고 있는데요. 어, 장점은 아무래도 나이가 들수록 그런 줄기세포 능력이 떨어지는데 바로 태어나자마자 있는 그런 어린아이니까요.
음,
그런 줄기세포의 분화 능력이 아주 좋을 것이고요.
슈퍼파워네요.
예, 그리고 이제 두
음,
음.
번째로는 배아 줄기세포 같이 윤리적인 문제에서는 좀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버릴 거를 쓴, 썼던 거니까요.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사인도 했던 것 같아요. 이거를 남한테 써도 되냐?
버릴 것이냐?
아,
그것도
아, 그런 것도 있구나.
아, 저는, 저는 아직 아기를 안 낳아봐가지고.
모르셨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아, 네.
이건 저만 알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 이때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안 쓰면 다른 이제 좋은 데 써도 되냐?
아,
이렇게 해서 사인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네.
아, 어,
그래도 된다고 했어요, 저.
어, 어,
어.
저 좋은 일이죠.
착하시네요. 그렇죠. 예.
어, 저도 오늘 처음, 예, 배웠습니다.
<laughs>
네.
네.
한동안 줄기세포가 많이 유행하면서 자기의 가-, 아기가 태어날 때 그 재료를 버리지 않고 모아놓으면 그 아기가 나중에 컸을 때 혹시나 이런 병이 생기거나 하면 그 당시에 건강한 줄기세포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이제 시도하는
음. 어. 그래, 그래. 음, 맞아.
많이 했었죠,
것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한때.
예, 그 환자들 생각하기에는 마치 줄기세포가 몸에 들어가면 그게 마치 연골세포로 막 분화를 해가지고 연골을 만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음,
실제로는 그러지 않고 그 줄기세포가 가지고 있는 분화 능력을 이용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한 그 미세천공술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뼈를 딱 구멍을 뚫으면 골수가 나오면서 막 연골을 형성하려고 하는 성, 그런 작용을 하는데, 그때 이제 분화능이 아주 뛰어난 줄기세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들을 같이 첨가를 해서 그런 골, 연골 형성이 조금 더 잘 되게 하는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줄기세포의 기본적인 개념인 거고요.
아.
요것과 이제 반해서 줄기세포가 아닌 연골세포를 직접 만들어서 넣어주는 치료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환자의 무릎에는 연골을 뗐었는데요. 근데 한계점이 있었죠. 왜냐하면 첫 번째로 건강한 연골이어야 되는데 애초에 그 사람은 연골이 많이 닳고 한 사람이기 때문에 연골 상태가 좋지가 않고, 두
음.
그렇겠네요. 음,
번째는 가능한 많은 양을 떼면 사실 좋지 않, 않겠습니까?
음.
상식적으로. 근데 이제 무릎에서 떼야 되는 건데, 무릎에서 아무리 이제 체중 부하를 하지 않는 조금 덜 중요한 부위에서 뗀다고 한들 많이 떼버리면 그 자체를 또 아파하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음. 또 문제가 되겠네요. 음,
예, 최근에 이제 가장 최신 치료로 나온 것이 카티라이프라고 해서, 어, 자신의 연골을 사용하는데 이제 무릎에 있는 연골이 아닌 늑골의 연골이죠.
음.
그냥 갈비뼈 연골입니다.
갈비뼈, 어.
음.
예, 예, 늑 연골이라고 하는데요. 이 갈비뼈에서 연골을 채취해서 이제 하는 이제 치료가 이제 나와서 지금 많이 상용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음. 맞아요. 저 찾아보다가 막 요즘은 코 수술도 이 늑연골로 한대요.
음.
네.
아, 코 수술도요?
어, 저, 예.
아, 그래요?
예, 그렇게 치료를 많이 한대요. 그 아예 이렇게 무너지신 분들 이렇게 재건축, 아, 재건축이라고 하는 건가?
어. <laughs> 재건, 재건 수술.
<laughs> 네, 아무튼 재건 수술.
어, 재건, 예,
네, 어,
네, 재건 수술.
재건술. 예.
네.
죄송해요. 네, 어쨌든 그렇게 해갖고 이게 한다고 해가지고 늑연골, 와, 이게 이렇게 했네 했는데 늑연골을 이용한 카티라이프
음.
네.
이런 거만의 장점은 뭐가 있어요?
네.
음.
무릎에서는 정말 얇은 연골 떼는 게 다였는데, 어, 사실 늑골은 아주 양이 풍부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한, 네, 사실은 근데 그만큼은 다 떼지 않고, 사실, 어, 되게 아주 가벼운 수술이고 금방 끝나고 별로 아프지가 않은데, 어떤 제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이제 본인이 과거에 말씀하신 그 코 재건술을 했는데 너무 아팠다고, 제가 성형외과에 조금 지인에게 물어보니까 그때는 한 이 정도 엄청
근데 저 사진 봤는데 이만하던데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크게 이렇게 통째로 떼, 예, 예, 블록으로 떼, 떼더라고요.
아니, 뼈를 통적으로 블록으로 떼버렸나 보죠?
근데, 어, 요 카티라이프 시술은 그러진 않고요. 한 일 씨씨, 이 씨씨
아.
음.
정도, 어, 좁쌀만한 것을 한 세네 개 정도 떼기 때문에 통증이 심하지가 않습니다.
아. 음, 그래요.
어, 어쨌든 그래서, 어, 모든 자기 연골을 쓰는 건 다 똑같은데 수술을 두 번 받으셔야 돼요.
음.
그러네.
왜냐하면 우선은 늑골을 한번 떼야 되고요. 그래서 그 뗀 늑골을 실험실로 보내고 한참 뒤에 그 실험실에서 배양한 늑골을 다시 무릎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두 번의 수술을 받는다는 게 단점이고요.
음흠. 음흠.
어, 연골이 너무 잘 생겨요. 이게 이제 장점이 될 수, 예, 너무나 큰
잘생긴다. 그 장점 아니에요, 그건?
그러니까요.
네.
장점인데요. 이게 또 단점이 될 수가 있는 게 뭐든지 과유불급이라고 해서 이 연골을 예쁘게 섬세하게 넣어놔도 너무 많이 생겨버리니까 불룩하게 튀어나와 있는 경우가 드물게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렇겠다. 근데 그런 건 많이 쓰다 보면 닳아서 만만하게 되지 않을까요?
음.
이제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게 아무래도 튀어나오면 그 부분에 압력이 눌리니까 조금 아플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는 드물게 다시 관절경 들어가서 조금 깎아주, 깎아주는 이제 그런 술식을 하기도 하는데요.
아, 좀 불편할 수가 있겠네.
기존의 치료들에서는 연골이 안 생기는 게 이제 문제였지, 잘 생기는 거는 별로 신경 안 썼었거든요.
음,
잘 생기면 좋은 건데.
음.
음,
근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잘생, 너무 잘생겨서 이제 문제가 되니까요. 문제는 되지만 그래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 생기는 것보다는 네, 잘생기는, 잘생겨서 이제 문제가 될 경우에 조금 해결하는 것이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이거는. 그쵸? 맞아요. 예. 이게 사실 우리가 늑골에서 뛴다고 하면 처음에 이제 겁도 나잖아요. 그 가슴에 있는 뼈
음.
그쵸.
뛰고 그런 과정이 뭐 힘들거나 불편하거나 뭐 아프거나 뭐 그런 건 없나요?
네네. 어, 우선은 사실 뭐 모든 수술이 뭐 환자가 편하진 않지 않겠습니까? 이게 뭐, 예, 다들 고생을 하고 하는 건데 그 정도가 작다는 거고요.
음.
우선 수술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두 번의 수술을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늑연골을 채취하는 수술입니다. 시간은 삼십 분가량 걸리고요.
음,
음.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를 가하고 보통은 다음 날 네, 바로 퇴원이 가능하시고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십니다.
오.
예, 그러고 나서 채취한 연골을 이제 모종의 그런 처리를 해가지고 실험실로 보내는 거죠. 그럼 실험실에서 그거를 계속해서 무럭무럭 키워서 양을 확 늘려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육 주 뒤에 오면 또 똑같이 환자가 이제 와서 수술을 받는데요.
음,
마찬가지 전신 마취하고 다 부분 마취입니다. 하반신 마취를 하고,
음.
음,
그래서 똑같이 시간 삼십 분가량 걸리고요. 내시경 수술이기 때문에 구멍은 보통 한 두 개 혹은 세 개 정도 뚫으면서 내시경으로 상해, 상해 연골을 긁어내고 거기에 이제 그 키워온 연골세포를 이식해주는, 예, 그런 가벼운 치료이기 때문에요. 두 번의 수술을 받는 것이 예, 조금 부담은 되겠지만 그래도 큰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다음 날부터 생활이
음.
음, 음.
가능하시고, 예, 그래서 네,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예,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다.
그리고 사실 이 카티라이프라고 하는 거는 비교되는 게 인공관절 수술이잖아요.
아, 네.
음.
인공관절 수술이랑 비교해서 뭐 난이도라든지 뭐 이런 건 좀 어떻죠?
네. 어, 사실 숙련된 술자가 한다는 가정을 하면 의사의 난이도는 뭐 둘 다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술이라는 것이, 좋은 수술이라는 것은 술자가 할 때 어려우면 안 되거든요.
음. 오.
어, 예, 많은 경험을 통해서 했을 때 반복적으로 같은 결과를 낼 수 있고 같은 식으로 쉽게 되고 시간이 같아진, 같은 정도로 돼야지 그게 좋은 수술법이기 때문에
음, 음, 음.
오.
예, 둘 다 예, 그렇게 뭐 예, 환자 입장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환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그 무릎에 큰 절개를 가하고 뼈를 자르고 거기에 금속물을 넣고 하는 그런 수술보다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절개를 가해서 연골을 채취하고 또 그것을 관절경을 통해서 삽입하는 것은 환자 입장에서 훨씬 더 네, 작고
그쵸.
굉장히 위험한 수술이에요,
예, 가벼운 수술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러면.
이 줄기세포나 이런 연골세포, 카티라이프 같은 치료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내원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쵸.
근데 엄밀히 말을 하면 이 인공관절을 하는 환자군과 카티라이프 치료하는 환자군은 완전히 다른 치료고 겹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인공관절을 할 환자에게 카티라이프를 하거나 반대로 카티라이프 같은 연골 재생술을 할 환자에게 인공관절을 하는 것은 잘못된 치료를 하는 것이고 결과가 좋지 않을 것임을 항상 설명을
음.
음.
드리고요.
음.
그래서 이제 연골이 아예 닳아가지고 뼈가 맞닿아 있는, 요게 이제 퇴행성 관절염 기수에서 일, 이, 삼, 사 기 중에 사 기거든요.
음. 아.
사 기거나 혹은 삼 기여도 연골의 결손이 너무 커가지고 도저히 재생술로는 메꿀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런 카티라이프의 효과가 거의 없기 때문에 실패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인공관절 수술을 받는 것이 좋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음. 아. 음. 음.
음.
반대로 이제 영-, 카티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경한, 경한 상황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
사실 연골 결손이 있다고 해서 모든 환자에서 다 쓰지는 않고요.
음.
우선은 기본 치료, 예, 약물 치료, 뭐 물리 치료, 뭐 주사 같은, 어, 이런 걸 다 이제 뭉뚱그려 가지고 이제 보존적 치료라고 하는 거죠.
음.
음.
그런 것들을 해서 대부분 증상이 좋아집니다. 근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아프고, 그리고 이제 명백하게 연골의 손상이 있고, 어, 나이도, 어, 인공관절 같은 수술을 하기에는 너무 젊은 편인데, 네, 그런 경우가 이제 가장 좋은 적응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젊어. 음.
근데 참 카티라이프가 굉장히 좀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 예전에는 이제 무릎 통증 있을 때 우리가 뭐 약을 먹고 물리치료하고 아니면은 이렇게 뭐 좀 연골 주사 맞고 이제 그 다음엔 수술로 넘어가는 인공관절 수술하는 이제 그런 단계였거든요.
음.
근데 그 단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 아픈 기간 동안 이제 참고 지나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예를 들어서 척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수술하기 전에 한번 시술이라고 해서 안 아프게 치료하고 그 다음에 또 관리하고 이런 식으로 치료하는데 이제 무릎은 그런 게 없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음. 근데 지금 우리 김강백 원장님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바로 이 중간적인 관, 딱 고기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퍼즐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 카티라이프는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음.
네.
예. 근데, <laughs> 근데 이제 또 이게 그 인공관절이랑 좀 비교가 되는데, 우리가 인공관절 수술하면 수술 자체도 힘들지만 재활하는 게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 네.
아,
이 카티라이프를 하게 되면은 이 재활하는 과정이 뭐 어렵거나 뭐 기간이 많이 걸리거나 뭐 그런 건 없을까요?
음.
네, 기본적으로 이제 가벼운 수술이기 때문에 재활 과정이 기존의 방법보다 더 빠른 편인데요.
오.
우선 삼 주까지는 이제 디디면 안 돼요. 그게 가장 힘든 부분인데, 어, 쉽게 생각하시면 저희가 어릴 때 동네 이제 마을에 이제 시멘트질을 이렇게 해놨는데 애들이 거기를 밟아버리면 발자국 생기잖아요.
아, 뒤지지 않는다.
그죠.
똑같이 충분한 경도가 생기지 않았는 상황에서 디뎌버리면 그 연골 이식해놓은 부분이 찌그러지거나 혹은 소실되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삼 주간은 딛지 않도록 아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 주부터 육 주까지는 서서히 목발을 짚고 걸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은 충분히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음.
육 주가 지나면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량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조금씩 이제 목발 다 떼고 이제 걷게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무릎이 굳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관절을 이렇게 굽혔다 폈다는 운동은 바로 시작을 하게 되고.
바로 수술한 다음에 통증은 없어요?
아, 그 보통은 이제 환자들이 아프면 가기 힘들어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수술을 해보면 카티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다음날 퇴원하시겠어요라고 하면 가시는 분이 더 많으세요.
아, 그래요?
예.
오.
그리고 이제 인공관절 수술하거나 그러면 재활할 때 막 꺾고 하는 게 굉장히 아프잖아요.
네.
맞아.
근데 그 재활할 때도 통증이 그럼 전혀 없나요?
어, 왜냐하면 인공관절 수술은 큰 수술이기 때문에 피도 많이 나고 그 꺾고 하는 과정이 힘들죠. 요거는 자기의 무릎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꺾고 펴고 하는 과정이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카티라이프를 잘해서 관리만 잘하면 인공관절 수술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예, 이제 결국에 궁극적인 목적은 그건 거죠. 그러니까
아.
어,
어, 연골이 다른 사람들에게서 조금 빨리, 조금 미리 어, 이런 연골 치료를 해가지고 건강한 연골을 만들면 과연 이게 나중에 인공관절 받을 사람이 받지 않게 될 수 있을까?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 하나의 혁신이 되는 거- 것이고요.
음, 어,
지금도 이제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하는 건데 아직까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지가 않기 때문에 적어도 이제 당장의 무릎의 통증이 좋아지고
음.
음,
연골이 형성이 되는 것이 이제 엠알아이에서 관찰이 되거든요. 이제
어,
음.
현재까지는 그 정도 상태에 와 있다고 네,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은 여태까지 다른 치료는 우리가 인공관절 수술을 좀 뒤로 좀 늦추는 정도의 수술이었지, 이렇게 인공관절 수술까지 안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았잖아요.
네,
그렇죠?
음.
없었다고 사실은.
없었죠.
예.
예.
음.
아, 이게 좀 더 많이 좀 발전이 돼가지고 인공관절까지 안 갈 수 있도록 치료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